팔십사 일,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. 하지만 노인 산티아고는 포기하지 않았다. 그의 눈은 여전히 끝없는 바다를 향해 있었다. 팔십오 일째, 마침내 거대한 청새치와 만나게 된 산티아고. 삼 일간의 지독한 사투, 노인의 손은 피로 물들고 온몸은 상처투성이가 된다. 그러나 끝내 청새치를 잡은 순간 상어떼가 나타나 그의 모든 노력을 앗아간다. 그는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돌아왔지만 그의 삶은 그 어느 때보다 가득 차 있었다. 진정한 승리는 눈에 보이는 결과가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삶 그 자체에 있음을 보여준 것이다. 그날 밤 노인은 젊은 날 꿈속에서 보았던 사자를 보았다.